안녕하세요, 꽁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또 다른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어, 먼저 제가 천 원짜리 밀폐용기 네 개, 물건이나 음식 등을 담아서 쓰는 이 통을 샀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하나만 열어볼게요. 잘 안 열려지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나타나 있고 잘 눌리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유용하게 쓸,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다용도 케이스 천 원이에요. 육 분할. 이거는 커터칼로 따야 될 것 같은데, 커터칼 여기 있다. 제가 오늘은 시간을 좀 남아 돌아서 이렇게 안에 내용물도 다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찍은 거는 어젠가 찍었던 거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정확하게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 이렇게 여기에 그릇을 넣을, 어쨌든 이것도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칼라 찰흙 이것도 따야 되네. 이렇게 이 고양이 틀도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일곱 가지 색이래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적지도 않은 양이네요. 노랑, 빨강, 주황, 파랑, 검정, 하얀, 초록, 이렇게 일곱 가지 색깔 하고, 이거 밀 때 이렇게 미는 것도 있고요. 칼도 있어요. 살짝 구부려졌어요.
그리고 이런 거 틀도 있어요. 이렇게 뒤에 찍으면 자국이 잘 날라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 찍어보는 건 지금 아, 좀 이따가 이거 다 찍고 시간이 조금 남는다 싶으면은 찍을게요. 일단 닫고. 산적꼬치가 이거 하나 골랐더니 오백 원이어서 제가 뭔가 딱 맞춰서 사는 걸 좋아해서 그냥 이거 오백 원짜리 산적꼬치 대 팔십 개 들어있는 거랑 산적꼬치 소로 백이십 개 들어있는 거를 샀어요. 어, 지금 제가 현재 담아두고 있는 통이 이거예요. 여기 면봉이랑 이렇게 같이 넣어놨는데 넣어도 되려나? 그냥 넣, 넣을게요. 계속 발음이 꼬여서 정확히 백이십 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상관 안 쓰고 쓰겠습니다. 이게 왜 안 들어가? 저 대자도 넣어야 되는데. 제가 방에 비닐 쓰레기 넣는 데가 없어서 좀 이따가 모아서 버리고. 죄송합니다. 이 산적꼬치 대 이거 하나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어, 새끼손가락이 음, 제 손에 이거 새끼손가락이 두 개 있는 정도. 백오 밀리미터. 그리고 얘는 한쪽만 쓸 수 있어요. 한쪽은 이렇게 뾰족하고 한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팔십 개가 들어있는데 오백 원이에요. 얘도 좀 이따가 놔야겠다. 어쨌든 이 대자 산적꼬치랑 소자랑 칼라차륵 그리고 통 네 개.
<clears throat> 그리고 이 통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샀는데 사천 원으로 샀어요. 어, 그렇게 돈을 많이 쓴 것 같지 않아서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다이소 거를 되게 유용하게 쓰고, 어, 그리고 제가, 어, 구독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 보신 분은 몇 분 계시는데 구독자가 없어요. 그래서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로 구독자가 없어서 카스 계정도 구독해달라고 한 적 있는데 구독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냥 구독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되니까 안 봐주시더라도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고양이 있잖아요. 그거를 틀에 한번 넣어보고 있어요. 아까 시간이 나오면 한다 그랬는데 지금 한 칠 분 좀 지났어요. 시간 많이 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뭔가 아까 대충 찍어봤을 때 잘 되더라고요. 이거 하다가 잘못 찍혀서 한번 딱 들어봤는데 뭔가 모양이 나왔어요. 뭔가 얘가 잘 될 것 같아요. 필점으로 해서 고쳐서 음, 친구를 주든 어떻게 하든 해봐야죠. 아니면 교환을 아직 친구가 다 못 만들어서 못했으니까 거기에 덤에다가 넣어주든가 아니면 아예 쓰지를 말든가 아무거나 하나 해야죠. 꼼꼼히 채워주세요. 아, 이건 강좌가 아니지. 해서 야, 천점이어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찍는 게 맞구나. 오, 이렇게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